안녕하세요. 오늘은 구글 사이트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사이트 도구는요, 간단하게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 도구이고요. 간단하지만 반응형 웹페이지를 지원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미디어들을 손쉽게 삽입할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구글 드라이브에서 사용하는 구글 문서라든가 프레젠테이션, 그리고 스프레드시트 등등을 손쉽게 삽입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유용한 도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은 구글 사이트 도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사이트를 만드시려면 구글 드라이브에서 시작하시면 돼요. 드라이브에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셔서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여기 구글 사이트 도구가 있어요. 클릭해 볼게요. 구글 사이트 도구가 열렸습니다. 일단 먼저 제목을 적어야겠죠? 위쪽에 이렇게 제목을 적어줄게요. 자, 제목을 적고 엔터를 클릭하면요. 사이트 이름이 구글 사이트 만들기로 자동으로 변경이 됩니다. 필요하시다면 여기를 클릭하셔서 수정하실 수도 있어요. 자, 첫 페이지에 제목을 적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제목을 적고요. 위쪽에 보면 스타일이라든가 글꼴, 크기, 여러 가지 글꼴에 적용할 수 있는 옵션들이 나타나죠. 그리고 링크 삽입도 가능합니다. 자, 그럼 아래쪽에 무엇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구글 사이트에 삽입할 수 있는 메뉴는 텍스트 상자, 이미지, 그리고 드라이브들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미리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레이아웃들이 있어요. 만약에 이런 레이아웃들을 사용하시는 게 편하시다면 이렇게 클릭해서요. 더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곳에 추가할 수 있는 여러 가지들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미지를 선택하신다면요. 저희가 하늘이라는 이미지를 검색해 볼까요? 이렇게 하늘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바로 삽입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유튜브 동영상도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더하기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유튜브를 선택하신 뒤에 유튜브에서 검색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바람이라고 검색을 한다면요. 영상을 선택한 뒤에 선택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삽입이 됩니다. 이렇게 레이아웃을 이용하여 삽입하실 수도 있고요. 이 외에도 구글 사이트에는 목차라든가 이미지 캐러셀, 그리고 버튼, 구분선, 자리 표시자 등등을 삽입할 수 있고요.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유튜브 영상, 그리고 구글 캘린더, 그리고 지도뿐만 아니라 문서, 프레젠테이션, 스프레드시트, 설문지, 차트까지 다 삽입할 수 있어요. 구글 도구들은 대부분 삽입이 가능합니다. 단순히 파일을 링크로 삽입하는 게 아니라 파일을 바로 사이트에서 보여줄 수 있어요. 제가 프레젠테이션을 한번 삽입해 볼게요. 제가 가진 여러 가지 프레젠테이션들이 확인이 되죠. 제가 이 프레젠테이션을 클릭해서 넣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바로 삽입할 수 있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사이트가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하고 싶으시다면요. 이쪽에 있는 미리 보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구글 프레젠테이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넘기면 다음 페이지를 볼 수도 있어요. 미리 보기도 PC뿐만 아니라 태블릿에서, 모바일에서 내가 만든 사이트가 어떻게 보이는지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그 다음 페이지 기능은요. 우리가 홈페이지를 만들 때 페이지 하나만 만들지 않잖아요. 페이지 버튼을 눌러보면 더하기 버튼을 이용해서요. 새 페이지를 만들 수 있어요. 1페이지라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위쪽에 홈과 1 이렇게 나타난 거 보이시죠? 홈 하나만 있을 때는 나타나지 않지만 페이지가 여러 개가 되면 이런 식으로 페이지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나타납니다. 이 페이지에도 저희가 하나 넣고요. 텍스트 넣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텍스트를 삽입하실 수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더하기 버튼은 클릭하셔서 원하는 미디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뿐만 아니라 페이지 기능에서는요. 제가 새 페이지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2번이라는 페이지를 만들었는데요. 지금은 위쪽에 홈 1, 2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 2번을 1번 아래로 보내고 싶어요. 이렇게 클릭한 채로 이렇게 1번으로 가져가면요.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2번이 1번 아래로 들어갔고요. 위쪽 메뉴바에서는요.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이동할 수도 있고요. 자, 이번에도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볼까요? 현재 모바일 보기입니다. 모바일 보기에선 이 3선이 메뉴가 될 거예요. 이렇게요.
태블릿에서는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 보이시죠? 1번, 2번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홈으로도 갈 수 있어요. PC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방법으로 내가 만든 사이트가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해 가면서 만들어 보시면 돼요. 테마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테마 기능은요. 지금 저희가 사용한 테마는 이 단순이라는 기본 테마인데요. 이 외에도 모양이 조금씩 바뀌는 게 보이죠? 이렇게 색깔을 바꿀 수도 있고요. 이런 테마도 있어요. 글꼴 스타일을 이렇게 바꾸어 줄 수도 있어요. 이런 테마도 있고요. 이렇게 개수가 아주 많지는 않지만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테마들을 몇 개씩 제공하고 있어요. 이외에도 구글 사이트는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바로 공동 작업자를 추가하는 기능이에요. 여기 사람 모양의 더하기 버튼 보이시죠? 이 더하기 버튼을 눌러보면요. 이렇게 다른 사용자의 이메일을 추가해서 사용자를 추가할 수도 있어요. 구글 사이트에서는요, 편집자 또는 뷰어 기능으로 사이트를 공유할 수 있고요. 편집자의 권한을 주게 되면 함께 사이트를 수정해 나갈 수 있는 거고요. 뷰어의 권한은 게시된 항목을 볼 수만 있도록 하는 뷰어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자를 공유할 수 있고요. 또한 링크를 이용해서 공유할 때는요. 이 위쪽에 있는 사람 모양 링크로 이 사이트를 편집할 수 있는 권한을 줄 건지 주지 않을 건지 이걸 확인하는 거예요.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에 공개할 수 있고요. 권한은 편집자만 가능합니다. 아래쪽에 있는 메뉴는요, 게시된 사이트를 누구에게 공개할 건지를 결정하는 메뉴인데요. 전체 공개도 가능하지만 제한됨을 이용하여 위쪽에서 이메일이 추가된 사용자만 이 항목을 열 수 있도록 제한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사이트를 다 만들었다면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 바로 게시예요. 게시는 내가 만든 사이트를 다른 사람들이 주소만으로도 볼 수 있게 나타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위쪽에 있는 게시 버튼을 눌러보면요. 웹 주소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ABC라고 웹 주소를 쓰면요. 좋은 주소지만 이미 사용 중입니다는 이미 누군가가 사용하고 있는 주소라는 거죠. 이미 사용 중인 주소인 경우에는 주소를 변경하여 사용하지 않는 주소로 바꾸어 주어야 해요. 그럼 숫자를 더해서 한번 바꿔볼까요?
이렇게 숫자를 더하니까 게시 버튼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그래서 게시를 해볼게요. 게시 후에 주의하셔야 할 사항은요. 게시를 한 후에 무언가 제가 변경사항을 만들었다면요. 이렇게요. 반드시 게시를 다시 해주셔야 해요. 자, 현재 게시된 버전은 이러한 버전이지만 제가 한 수정사항을 반영하면 이런 버전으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변경사항을 검토하고 다시 한번 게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 이상 사이트를 운영하지 않는다면 게시 옆에 있는 버튼 눌러서요. 게시 취소를 해주셔야지 더 이상 공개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구글 사이트 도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구글 사이트 도구는 매우 간단하게 홈페이지를 만들고 그리고 여러 사람들과 협력하여 함께 사이트를 만들어 나갈 수도 있어요. 뿐만 아니라 사이트를 볼 수 있는 사람도 필요에 따라 제한할 수 있어서 용도에 맞춰서 쓰기 좋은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